안녕하세요. 막 나가는 시부모님 때문에 돌도 안 된 아이를 두고 이혼을 결심한 여성입니다. 세상에 사연 없는 집 없다고는 하지만 아무렴 저 같은 사람이 또 있을까 싶어요. 남편과는 회사 동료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저랑 그 동료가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는데 그 동료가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고 안 좋게 말하자면 쓸데없는 오지랖이 넓기로 유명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리고 아마 그 동료 눈에 어느 날 문득 연애는 안 하고 일만 하는 제가 보였던 모양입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소개팅을 해주겠다며 무조건 만나보라는데 사람이 악의가 있어서 그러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원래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이라서요. 그래서 얼떨결에 지금의 남편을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당시 남편은 저와 마찬가지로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나이는 저보다 2살 많았습니다. 소개팅을 주선한 직장 동료하고는 같이 운동을 하던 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무슨 취미생활을 하는지 뭐 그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는데 남편도 저도 테니스를 좋아한다는 공통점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죠. 게다가 회사는 달랐어도 업무 분야가 비슷해서 그런지 대화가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점심 먹고 커피나 한잔하고 헤어지지 않겠나 했는데 어느새 저녁 식사는 물론이고 맥주까지 한잔하고 헤어지게 되었네요. 그리고 헤어지기가 무섭게 남편이 또 만나고 싶다며 애프터 신청을 해왔는데 그런 적극적인 모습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얼마 지나지 않아 사귀는 사이로 발전했고 2년 뒤에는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결혼식을 하고 나니까 전에는 미처 보지 못했던 시댁의 이런저런 면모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대요. 특히나 남편이 정말 시댁 식구들하고 같은 핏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다른 시부모님과 형제들의 성격은 저를 기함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단 저희 남편은 이혼을 앞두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한마디 말을 해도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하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시댁 식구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말에 필터링이라는 게 없더라고요. 단 1초도 생각을 안 하고 내뱉어버리는 것 같았달까요? 사실 사람이 살다 보면 말실수 할 수도 있어요. 저도 그런 적이 있고요. 하지만 저희가 결혼한 지 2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제가 임신을 했어요. 남편하고 원래부터 신혼은 1년만 즐기고 아이를 갖자고 계획을 세워둔 상황에서 정말 때맞춰 아기 천사가 찾아와 주었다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감동이었고 벅차오르더군요. 하지만 시부모님께 제 임신 소식을 알렸을 때 아버님이 하신 말씀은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아주버님네도 아직 애가 없는데 저희가 먼저 아이를 갖냐 하시면서 이러면 순서가 복잡해지니 긁어내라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긁어낸다는 게 무슨 말인가 싶었어요. 그런데 그 뜻을 알고 나니 이미 아주버님네를 운운하시며 제 임신이 잘못된 일 마냥 말씀하시는 것도 불쾌했는데 까놓고 말해서 아버님이 사람으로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주버님네가 언제 애를 가질 수 있을지 그걸 어떻게 알고 기다리냐고, 그리고 어떻게 임신한 며느리한테 그런 막말을 하시냐고 정말 너무하시다고 소리를 질렀죠. 솔직히 말해서요, 그때는 정말 눈에 뵈는 게 없었거든요. 그리고 그때만큼은 남편도 시부모님더러 할 소리 못할 소리가 따로 있는 거 아니냐며 그런 것도 분간을 못하시냐며 제 편에서 크게 화를 내대요. 삼형제 중 가장 온순하고 부모한테 상냥하던 둘째 아들이 목소리를 높이고서야 두 분이서 말이 헛나갔다며 미안하다 하시긴 하셨는데 솔직히 저는 용서가 안 됐어요. 그저 남편까지 미안하다며 몇 날 며칠 제 앞에서 쩔쩔매는 걸 보고 용서한 척 했을 뿐이죠. 하지만 저를 더 황당하게 만든 건 출산 후 시부모님이 보이신 반응이었습니다. 제가 남편과 결혼하던 당시 시부모님은 아주버님네와 함께 살고 계셨는데 시부모님과 아주버님네 부부의 사이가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처음 같이 살게 된 계기가 시부모님이 아주버님과 형님더러 합가를 2년만 하면 집 사는데 1억을 보태주겠다 했답니다. 그런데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도 분가 얘기는커녕 1억 얘기도 어디로 사라지고 없더라나요. 그래서 참다 못한 형님이 아주버님한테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냐니까 자식이 부모 좀 모시고 살 수 있는 거지 너는 돈밖에 모르냐며 형님한테 기어이 손찌검까지 한 모양이래요. 그리고 그 일로 형님과 아주버님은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 그게 제가 임신한 지 7개월 땐가 그랬어요. 그런데 그때만 하더라도 저는 아주버님네의 이혼이라는 불똥이 저에게 튈 줄은 정말이지 상상도 못했습니다. 산후조리원에서 2주를 보내고 돌아온 이튿날 어머님께 전화가 걸려왔어요. 그리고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시더니 당신이 언제부터 아이를 봐주러 갈 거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솔직히 좀 황당했어요. 어머님한테 애를 맡긴다는 건 꿈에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고 이미 친정어머니가 봐주시기로 얘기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께 이미 친정어머니가 오시기로 되어 있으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의 반응이 어떻게 감히 장씨 집안의 손자를 외할머니가 보냐는 거예요. 어이가 없었죠. 장씨 집안의 손자이기만 한가 나오기는 내 배에서 나왔는데 하는 생각과 함께 외할머니가 보면 어디 안 된다는 법이라도 있나 싶고, 그리고 무엇보다 임신 소식을 알리던 며느리한테 긁어내라는 헛소리나 지껄이던 아버님과 그 옆에서 먼 산만 보고 계시던 어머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제 산후조리를 돕고 아이를 챙겨주신다고 저리 유난을 떠시니 어이가 없어서 실소가 터져나올 지경이었죠.
그래서 어머님더러 됐다고 했어요. 괜찮다고도 아니고 됐다고 신경 안 쓰셔도 된다 했죠. 저도 친정어머니랑 있는 편이 몸도 마음도 편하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랬더니 자기가 뭐 저를 잡아먹기라도 하느냐면서 억지를 쓰시는데 오죽하면 제가 어머님더러 이러니 제가 같이 있고 싶겠냐는 소리까지 했다니까요. 이후로 산후조리원에서 돌아오고 대략 3주가 지났을 때였습니다. 도와주시던 친정어머니도 본가로 돌아가셨고 본격적으로 저 혼자 육아를 시작한 시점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하루는 퇴근하는 남편의 표정이 좋질 않아서 무슨 일이냐고 물으려는데 이건 뭐 줄줄이 사탕도 아니고 뒤로 아버님 어머님이 연달아 따라 들어오시대요. 시부모님이 오신다는 연락은 당연히 받지 못했고 일단 상상도 한 적 없던 상황이라서 남편에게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는 말이 남편이 퇴근하는데 회사 1층에서 기다리고 계시더래요. 그리고 남편도 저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게 무슨 일이냐고 여쭸더니 하시는 말씀이 오늘부터 저희 집에서 당신들이 직접 며느리 챙기고 손잡아주려고 오셨다고 하시더라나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오가는 동안 어머님 아버님은 당연하다는 듯 거실 소파에 앉아 리모컨으로 채널을 돌리기 시작하셨습니다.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TV를 딱 꺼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연락도 없이 무턱대고 찾아오시면 어떡하시냐고 했죠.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당신 아들 집에 당신 손자 보러 오는데 누구한테 뭘 얘기를 해야 하냐입니다. 아버님 어머님 할 것 없이 너무나 뻔뻔하고 당연하다는 듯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이지 말문이 막힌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대요. 제가 간신히 화를 참으며 어머님한테 애 맡길 생각 없다고 말씀드리지 않았냐 했어요. 그리고 어머님이 여기 계시면 제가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다고도 말씀드렸다고요. 하지만 어머님께선 제 말을 들으신 건지 못 들으신 건지 하신다는 말씀이 지금은 당신 손자한테만 집중하고 싶으시다나요? 게다가 그 와중에 아버님께선 저더러 넌 시부모가 왔는데 식사는 하셨냐 소리도 안 하냐면서 짜증을 내셨습니다. 그리고는 일단 가서 주스나 한 잔 따라와라 하시는데 그냥 여러 가지로 모든 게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더러 당신이 따라드리던지 말던지 마음대로 하라 하곤 안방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안방에 혼자 있는데 생각할수록 화가 나는 거예요. 저렇게 막무가내로 와서는 밥이니 주스니 뭐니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어떻게 되던지 간에 할 말은 해야겠다 싶어서 다시 거실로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환장하겠는 게 남편은 밥 차리고 있고 어머님 아버님은 아까랑 똑같은 자세로 TV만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모시고 나가서 밥 먹으라고 했습니다. 두 분이 우리 집에서 식사하시는 것도 보기 싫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우물쭈물하면서 기껏 한다는 소리가 당분간 저희 집에 계셔야 된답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아주버님이 더는 시부모님하고 한 집에 못 살겠다 한 게 벌써 여러 달인데 그때마다 어머님 아버님이 제가 애만 낳으면 저희 집 가서 애 봐주면서 같이 살 거라고, 그러니 그때까지만 기다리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자꾸 하루 이틀 늦어진다 싶으니까 아주버님이 시부모님을 거의 내쫓듯 내보낸 것 같다나요. 그리고 졸지에 갈 데가 없어지셨으니 만만한 게 둘째 아들이라고 에라 모르겠다. 둘째 아들, 그러니까 저희 남편 회사까지 찾아가신 거고요. 그래도 저희 집으로 바로 안 오신 걸 보면 저는 절대로 문을 안 열어줄 거라 생각하신 건지 아무튼 어이도 없고 참으로 불쌍한 인생이다 싶기도 하고 도대체 자식한테 어떻게 했길래 쫓겨났나 싶었어요. 하지만 그런 사정이 있건 없건 간에 저는 시부모님하고는 단 하루도 같은 공간에 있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건 시부모님 사정이고 나는 싫다고 남편에게 딱 잘라 말했어요. 막말로 시부모님이 내가 존경할 만하고 따르고 싶은 분이면 얼마든지 같이 지낼 수 있고 우리 애도 맡길 수 있지만 그렇지가 못하니 어쩌겠냐고, 미안하지만 당신이 내 입장 좀 이해해주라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그러면 이 시간에 두 분더러 어디로 가시라 하냐대요. 아니 어머님 아버님이 무슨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우리 집에서 나가신다고 갈 데가 없겠냐고, 정 뭐하면 오늘 밤은 호텔을 잡아드리던지 하고 내일부터 월세든 전세든 두 분이 사실 곳 알아보시게 하라 했습니다. 그리고는 남편더러 안 되겠다 싶으면 당신이 직접 알아봐드리던지 하니까 남편도 조금 짜증이 난 건지 그럼 그거라도 저더러 좀 도와달래요. 저는 그래도 집에 있으니까 인터넷에서 좀 찾아봐 줄 수 있는 거 아니냐면서요. 자기는 이달에 거래처 미팅도 많고 그래서 짬이 안 난다나 어쩐다나. 짜증은 났지만 남편이랑 언제까지 말씨름하기도 싫어 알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 저녁을 드셨는데 이후로 너무 자연스레 안방으로 향하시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거긴 저희 방이고 일단 연락도 없이 오셔서 치워놓진 못했지만 옷방에서 주무시라 했어요. 참고로 저희는 양가에서 별 도움 없이 시작하여 18평 방 2개짜리 아파트에서 생활하는 중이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으니 조금 넓은 평수로 이사를 하자는 얘기가 나온 상황이었고요. 아무튼 옷방에서 주무시라 하니 아버님이 크게 화를 내시대요. 부모가 오면 제일 좋은 자리를 내주고 저희가 불편하게 자는 게 맞는 거라면서. 저도 아버님 말씀이 틀렸다곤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에 맺힌 게 많다 보니 그렇게 해드리고 싶지 않았을 뿐이죠. 그리고 저는 애 낳은 지 2달도 안 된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정상적인 부모면 오히려 그런 딸, 그런 며느리더러 제일 편하고 좋은 데서 자라고 하지 않을까요? 정말 하고 싶은 말도 많고 쏘아붙이고 싶기도 여러 번이었지만 그래도 어머님 아버님이 어른인데 이겨먹어 뭐하겠냐 하는 생각에 꾹 눌러 참았습니다.
하지만 이내 결국 저는 이혼 소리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튿날이었습니다. 밤새 아이 때문에 잔 것 같지도 않고 맹한 정신인데 남편이 자기 출근한다며 이마에 뽀뽀 한번 하고 서둘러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평화로운 어느 다른 날과 다르게 없었죠. 그런데 남편이 나가는 소리가 나기 무섭게 안방문이 다시 열렸고 거기엔 어머님과 아버님이 서 계셨습니다. 안방에서 어쨌든 저는 조금이라도 편하게 있고자 옷을 느슨하게 입고 있었는데 그러니 노크도 없이 안방문을 열어제낀 시부모님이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하시는 거냐고 한마디 했더니 아침 안 차릴 거냐입니다. 진짜 황당하더라고요. 저하고 애기 챙겨주러 오셨다는 분들이 아침 대바람부터 저더러 아침 식사를 차리라고 하는 게 마음 같아선 알아서 차려 드시라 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한 번만 더 참자는 심정으로 그 말은 눌러 참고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냉장고를 여니 친정어머니가 해두고 가신 반찬들이 있어서 그중 몇 가지와 밥을 차려드렸어요. 정성이 들어간 아침 밥상이 아니었다는 건 저도 인정하는 바고요. 하지만 제 상황이 상황이었던 만큼 욕을 먹을 일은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아버님이 대뜸 국이 없다면서 짜증을 내시는데 저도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러시려고 저희 집에 오신 거냐 물었습니다. 어머님은 장씨 집안의 손자니 당신이 보셔야 하네 어쩌셔야 하네 그러시더니 밤새 애가 울든 말든 한번 들여다보시지도 않고 아버님은 어제부터 저를 무슨 종부리듯 하시는데 이러시려고 오신 거냐고요. 그랬더니 시부모님 두 분 다 저더러 싸가지가 있네 없네. 며느리가 돼서는 시부모 말에 한번 지는 법이 없다면서. 그리고는 이러니 당신들이 저를 어떻게 예뻐하겠냐며 정이 안 가네 어쩌네 그러시는데 어이가 없었죠. 그리고는 급기야 아버님이 남편에게 전화를 거셨어요. 그리고는 마치 저 들으라는 듯이 당장 집으로 오라고 호통을 치시대요. 저는 제발 남편이 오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제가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 남편이 시부모님 말 한마디에 흔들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길 바랬던 거죠. 하지만 제 걱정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점심시간이 약간 지나 2시 언저리였는데 남편이 집에 왔더라고요. 반찬을 냈다면서 무슨 일이냐고 헉헉 숨을 몰아대는 게 어찌나 한심해 보이고 갑갑하던지. 그리고 그런 남편에게 아버님께서 저를 가리키며 쟤 왜 저렇게 싸가지가 없냐고. 너는 저런 거 뭐가 좋아서 결혼을 해서 애는 싸질렀냐. 정말 막말도 그런 막말이 없고 사람이 어쩜 저리 상스럽나 싶더라니까요. 그리고 남편이 보여준 반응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일단은 아버님께 그렇게 말씀하지 마셔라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저더러 도대체 어떻게 행동했길래 부모님 두 분 다 화가 저렇게 나셨냐면서 일단 사과부터 드리라는 거예요. 아니 애 낳고 몸조리하는 며느리한테 밥 차려라 물 떠와라 수저 떨어졌다 새로 줘라 국 끓여라 하는 아버님은 정상이고 제가 문제라는 게 말이 되나요? 그래서 사과 못한다고 했어요. 잘못한 게 없는데 무슨 사과를 하냐고요. 그랬더니 어머님까지 가세하셔서는 저러니 아버님한테 욕을 먹는 거라며 저러다 한 대 맞아도 할 말이 없답니다. 그리고는 제 이마를 당신 손가락으로 딱 미는데 저도 순간 이성을 잃었죠. 이게 무슨 짓이냐며 제 몸에 손 떼지 마시라고 그러고선 어머님 팔을 내쳤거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뒤로 나자빠지시고 그러자 이제 아버님이 가만두네 안두네 하시면서 드시던 밥상을 엎으셨고 저는 저대로 놀라서 그대로 애안고 안방으로 뛰어들어가 경찰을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10분도 안 되어 경찰이 도착해서 상황 설명을 했어요. 그랬더니 경찰이 시부모님을 설득해서 일단 집에서 나가게끔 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한테도 요새 이런 집들 많다면서 왜 같이 사는 사람 동의 없이 외부인을 들이냐고 그러면 안 된다고 한마디 하대요. 그리고 결국 그 일을 계기로 저는 남편과 이혼하기로 했습니다. 이혼 소식을 들은 어머님 아버님은 장씨 집안 장손을 저한테 못 준다며 지금이라도 빌면 용서를 해주네 어쩌네 하셨는데 제가 괜찮다고 그럼 그냥 어머님 아버님이 데려다 키워주시면 되겠다고 했네요. 그랬더니 이제는 애미가 돼서는 저 모양이네 어쩌네 하는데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더군요. 이러면 이런다고 난리 저러면 저런다고 난리. 하지만 어쨌든지 간에 더는 그 집안하고는 실오라기 하나 얽히고 싶지 않은 게 솔직한 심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양육권을 포기하기로 한 거죠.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제 마음을 털어놓긴 했지만 마음이 왜인지 편치만은 않네요. 훗날 아이가 저를 어떻게 기억할지, 미워할지 원망할지 그 또한 생각하면 마음이 복잡하거든요. 아, 그리고 여담이지만 제 이혼 소식이 전 형님에게도 들어간 모양이었어요. 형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저더러 마음고생 많이 했겠다며? 그리고는 뭐 언제 한번 시간 될 때 만나자고 하던데 그러진 않으려고요. 무슨 장씨 집안 전며느리 모임도 아니고. 아무튼 그러면서 형님이 말하기를 아마 조만간 어머님 아버님한테 연락이 올 거래요. 그 양반들 성격의 애를 어떻게 키우겠냐고 아마 어르고 달랜답시고 연락이 올 텐데 저더러 마음 단단히 먹으라나요. 그래서 걱정 말라고 했어요. 지금 마음 같아선 어머님이고 뭐고 머리털이라도 한 움큼 잡아뜯어 놓을 거라는 생각밖에 안 들 만큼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그쪽으론 침도 뱉기 싫다고요. 아, 아무튼 아이를 주고 이혼을 한 저 같은 여자도 있습니다. 못됐다고 욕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남은 제 인생 제 자신한테 집중하며 살고 싶어요. 이런 저를 응원해주는 사람들도 분명 있겠죠?